슈퍼에서 티슈를 사는 다섯 살 어린이 코타로, 부모님의 심부름을 하는 걸까요?
隣のにーまるさん号室に越してきた佐藤と申す。つまらぬものだが受け取るがよい。
親は会社か？
わらわは一人でこの隣を借りておるのだ。何卒よろしく願う。
一人で部屋を借りてる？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구석 원희의 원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정말 재밌게 본 넷플릭스 애니 코타로는 일 인 가구를 추천드려볼까 합니다. 코타로는 일 인 가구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애니로 치무라 마미의 만화를 원작으로 합니다. 보셨다시피 원룸텔에 혼자 사는 다섯 살 코타로, 그리고 코타로의 이웃인 반백수 만화가 카리노, 호스티스인 미즈키, 그리고 야쿠자 물음표인 타마루의 일상을 다룬 애니인데요. 코타로 역으로는 은혼 카구라 역으로 유명한 쿠기밍, 카리노 역으로는 앙스타 사쿠마레이 역의 마스다 토시키로 앙스타 파는 은덕으로서는 더할 나위 없는 꿀보이스 대잔치였습니다. 코타로는 일 인 가구는 일상 개그물 애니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러기에는 매편 찡하게 울리는 순간이 너무 많아서 일상 개그에 감동 아빠 숟가락 듬뿍이라고 설명하고 싶네요. 제가 느꼈던 두 가지 매력 포인트들 짚어보겠습니다. 단짠 단짠은 언제나 정답이죠. 코타로는 일 인 가구는 매화가 단짠 단짠의 연속입니다. 먼저 단! 네, 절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저는 귀여운 것에 환장을 하는 인간입니다. 코타로는 일 인 가구의 최고 매력 포인트는 초카와이한 코타로짱인데요. 솔직히 다섯 살 꼬꼬마는 누구든지 정말 귀엽지만 코타로짱의 매력은 바로 숨겨진 허술함이랄까? 혼자 야무지게 생활하고 씩씩하게 살아가는, 사극 말투를 고집하는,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성숙한 코타로지만 아직도 애기인지라 가끔씩 애기애기한 말과 행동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주 그냥 누나 <laughs> 이모 마음에 훅 하고 들어와요. 칭찬 듣고 싶어 할 때라던가 아이스크림 입에 묻힐 때라던가 자기는 엄청 어른인 줄 알고 행동하는데 애기애기한 점이 코타로를 배로 귀엽게 만들어줍니다. 스포는 하고 싶지 않은지라 자세한 사정은 말하지 않겠지만 당연히 엄마 아빠 없이 혼자 남겨진 코타로의 가정 상황이 좋지는 않겠죠. 많은 슬픔과 이별을 겪은 코타로라 이따금 정말 마음 찢어질 것 같이 짠한 말을 툭툭 던지기도 합니다. 정말 짠하면서도 세상 귀여운 코타로가 애니의 최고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코타로는 일 인 가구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바로 코타로와 어른들의 교류입니다. 이미 산전수전을 다 겪은 코타로는 웬만한 어른들보다 현명한데요. 그렇기에 어른들에게 보살핌과 가르침을 받을 때보다 본인이 보살펴주고 가르쳐줄 때가 더 많습니다. 저는 특히 코타로와 카리노의 관계가 정말 찡했습니다. 코타로와 카리노는 슈퍼 직원들이 부자 사이를 생각할 만큼 닮았는데요.
小太郎君、君、年はいくつだね？
なんぞ。四つである。
よねんまえ、その時付き合ってた子。
今日危険日だったの忘れてた。
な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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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れはない。
실제로 카리노 역시 코타로와 비슷하게 부모님 없이 자랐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일 화에서 목욕을 함께하고 돌아오는 장면에 코타로는 카리노의 사정을 듣고 외로웠겠네 라고 말해줍니다. 이를 들은 카리노는 생각에 잠긴 뒤 코타로를 바라보며 외롭니? 라고 묻죠. 아주 짧은 순간이지만 마치 카리노의 어린 시절의 아픔을 어린 시절의 본인이 보담아주는 장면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때 아무도 해주지 못했던 한마디를 마치 어렸을 때의 본인 같은 코타로가 해주는 것이죠. 이와 비슷하게 코타로는 미즈키의 슬픔을 위로해주고 타마루의 내면의 죄책감을 말해주며 만나는 모든 어른들에게 본인만의 순수하고도 따뜻한 치유와 가르침을 줍니다. 물론 코타로 주변의 어른들 역시 코타로에게 삶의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을 주고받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이런 어른과 어린이 사이의 배움과 가르침이 코타로는 일 인 가구를 정말 명작으로 만들어준 듯 하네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아무도 모른다인데 코타로는 일 인 가구는 그 영화의 희망편이라고 말해도 될 것 같네요. 가벼운 일상물 같으면서도 매화 묵직한 슬픔과 감동을 선사해주는 코타로는 일 인 가구. 우리 세상 귀여운 코타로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